안녕하세요. 투데이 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현재 시각 한 시 오십사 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사천칠백오십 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키네마스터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유월 달에 나왔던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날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키네마스터 세계 최초 알파 비디오 동시 지원이라고 해서 어, 글로벌 영상 편집 소프트웨어 기업 키네마스터는 세계 최초로 알파 비디오 편집 기능을 추가한 최신 버전을 칠월 주에 런칭한다고 밝혔다. 키네마스터 측은 축적된 영상 기술을 바탕에 둔 장기간 연구개발의 성과로 기존에 제작된 알파 비디오를 가져와 편집하여 새로 비디오를 제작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투명 비디오 자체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모두에게 제공하는 편집 기능을 비디오 편집 시장에서 세계 최초로 선보이게 되었다라는 기사가 유월 달에 나와 있고요. 추가적으로 또 이제 키네마스터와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또 있었냐면 일단 매, 어, 매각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이건 또 구월 달에 나왔던 기사인데 네이버 품에 갈 뻔한 키네마스터 매각 무산에 이때는 이제 급락이 나왔고요. 지금 제가 이제 키네마스터라는 종목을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단 영상 편집과 관련돼서 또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매각과 관련돼서 다시 한번 내용이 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에 제가 차트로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적으로 바닥에서, 바닥에서 좀 매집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이월 달이죠. 만 이천칠백팔십 원 형성을 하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최근에 일단 상한가를 간 모습이 있습니다. 일단 바닥권에서 좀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어저께도 이제 윗꼬리 달고 내려왔지만 말씀드린 대로 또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또 급등이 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언론사에 미공개된 정보, 어, 정보에 의하면 현재 자리에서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에이치티에스, 에이치티에스 상에 곧 노출될 예정이기 때문에 키네마스터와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제가 키네마스터와 관련돼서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